할렐루야. 네, 고난주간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네, 특새로 또 필사로 암송으로 어, 여러모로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고 계신 줄로 압니다. 아마 성도님들 교회에서 하는 특새뿐만이 아니라 또 암송과 필사 또 성경 말씀 읽는 것뿐 아니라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여러 가지로 마음의 결단을 하시고 또 지키고 계신 줄로 압니다. 어떤 분들은 아, 좀, 좀 티비를 조금 보겠다. 어떤 분들은 인터넷을 조금 줄이겠다. 어떤 분들은 아, 좋은 말을 써야겠다. 이렇게 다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하루 한 끼 금식해야겠다. 또 화를 좀 덜 내야겠다. 여러 가지로 이 고난주간을 한 주간 목표로 삼고 또 이 고난주간을 보내고 계신 줄로 압니다. 저 역시도 청년부에서 지난 주일에 우리가 복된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요번 한 주간 고난주간 동안 그것을 잘 기억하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서 조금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자라고 이렇게 설교를 하고, 저 역시도 한 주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요번 한 주간은 좀 요렇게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마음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런데요, 뭐 아니나 다를까 하루가 지나지 않아서 그 결단이 무너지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참 처음에는 호기롭게 결단했는데요, 하루, 이틀 조금씩 지나면서 제 마음이 다시 예전과 같이 돌아가고 고난주간이라는 이름은 있고 또 특새는 나오고 있는데 그 특새 때 큰 은혜를 받고 나서는 또 눈 깜빡하면 다시 원래의 모습을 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이고 참 이 세상과 싸우는 것이, 이 나의 육체와 싸우는 것이, 나의 죄와 싸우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이제 오늘이 삼 일째인데요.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결단하신 것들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 제가 아는 우리 성도님들은 훌륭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와는 다르게 잘 지키고 계신 줄로 제가 믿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 비단 고난주간뿐만이 아니라요, 이 고난주간 이전을 돌이켜서 우리의 삶을, 저의 삶을 돌이켜보면 이번 고난주간뿐만이 아니라 매 순간이 세상과의 전쟁에서의 패배인 것 같고, 매 순간이 다시 죄로 돌아가는 우리의 결단과는 다르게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선택들을 많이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지, 하나님과 더욱더 친해져야지라고 결단하지만 그 결단이 무색하게 조금씩 조금씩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멀어져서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우리는 쉽게 발견하게 되지요. 이처럼 세상과의 전쟁이 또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이런 세상과의 전쟁 가운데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계속 지고 있는 것 같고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낙심하고 절망할 그때에 우리에게 괜찮다고, 승리할 수 있다고, 승리가 이미 주어졌다고 얘기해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성경은 누구나 세상을 이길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세상을 이길 힘을 가질 수 있는 조건을 얘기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이 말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세상에 대해서 이길 수 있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믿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안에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먼저는 이런 질문입니다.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시기에, 그분이 무슨 일을 하셨기에 그토록 우리가 쉬 넘어지는 세상과의 전쟁에서 우리를 백 퍼센트 승리할 수 있게 만든단 말인가? 이런 질문이 우리 안에 생깁니다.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사람이길래, 어떤 존재이길래 우리에게 백 퍼센트 완전한 승리를, 세상 속에서 이길 수 있는, 누구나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는가라는 질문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골로새서 이 장 십 절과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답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이 먼저 십 절에서 그, 그 안에서 할 때 그라는 단어는요, 이 앞에 구절들을 살펴보면 문맥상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가 모든 지배자들, 모든 권세들의 머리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을 진정으로 다스리는 분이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그 증거가 바로 십자가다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세상의 모든 권세들을 꺾으셔서 사람들의 구경거리로 만드심으로 온 세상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통한 승리를 보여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위에 계신 분임을, 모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의 위에 계신 분임을 증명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우리가 싸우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것만으로 이미 그 승리를 맛보았으며 승리의 영광을 같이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아들, 아들로서 십자가를 통해 세상을 이기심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의 머리가 되셨고, 따라서 우리는 그분을 믿으면, 모든 것의 머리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이 십자가는 그닥 승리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이 골로새서가 쓰여졌던 그 당시 시대에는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가 그렇게 큰 승리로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당시의 십자가는 가장 처절하고 참혹한 형벌이었고, 예수님은 그 형벌 앞에서 어떤 반항도 하지 못하시고 어떤 극적인 반전도 없는 무기력한 죽음을 맞이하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승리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승리를 하면 일단 사람들의 환호가 있고 많은 사람들의 인터뷰 요청도 있으며 그것이 우승이라면 상금이나 명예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환호성과 축하 공연이 마땅히 따라와야 하는 것이 승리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손에는 트로피가 아니라 못이 박혀 있었습니다. 우승 축하 공연 대신에 사람들의 조롱과 슬픔 섞인 울음이 있었고요. 상을 받기는커녕 예수님은 그 옷과 속옷까지 다 뺏기셨습니다. 심지어 그 시신을 장례하기 위해서는 로마 군인의 허락을 받아야만 했죠. 명예는커녕 예수님을 못 박으라는 사람들의 아우성만이 가득했고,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자 많은 사람들이 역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어, 유대인이 왕이 아니었어 라고 실망하며 등을 돌려 떠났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는 그렇다면 승리가 드러났습니까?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기독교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쫓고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도둑 취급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수많은 거짓 진리들이 교회를 공격했고 그 안에 분파들이 나뉘어서 교회를 흔들었습니다. 승리보다는 패배와 가까운 모습이 훨씬 더 많았고 시간이 갈수록 교회를 향한 핍박은 더욱더 심해졌으며 믿음의 시험은 더욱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은 이 골로새서가 쓰여진 바울이 골로새서를 쓸 그 당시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교회는 수많은 믿음의 시험 속에 있고 여전히 우리는 우리를 흔드는 믿음의 시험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과 고민 속에 있던 당시 유대인들에게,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바울은 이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믿고 그 위에 믿음을 세우는 모든 자들에게 승리가 있다. 핍박은 여전하고 너의 삶의 상황은 전혀 바뀌지 않을지라도 넌 이미 승리하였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십자가는 도대체 승리처럼 보이지 않는데 도대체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준 승리는 무엇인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승리는 무엇인가? 이런 질문이 우리에게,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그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승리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죄의 권세로부터의 승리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아멘. 성도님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에 우리는 아름답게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 창조됐지만 그 하나님의 형상이 오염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을 선택하기보다는 우리 스스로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선택하는 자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자가 되었습니다. 죄라는 장애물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들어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뒤틀어졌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돕는 자로 세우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서로 돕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질투하고 시기하고 경쟁하며 갈등을 빚는 그런 관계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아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선 이것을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씀을 쉬운 성경에서는요, 우리를 거스르는 기록된 빚의 문서를 우리에게 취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깨끗이 없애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우리가 종이라고 쓰여져 있던 우리의 신분을 말해주고 있는 그 문서를요, 노예 문서를요, 십자가에 못 박아서 찢어 버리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어느 곳에서도 종이라는 신분을 증명할 수 없도록 완전히 찢어 버리신 것입니다. 이 당시의 노예들은 주인이, 다른 주인이 이 노예를 돈을 주고 사가도 그 문서가 신분을 증명하기에 여전히 노예에서 노예로 옮겨지는 것일 뿐 그 신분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 노예라는 증서가 사라지면요, 찢어지면요, 이 사람이 노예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서야 비로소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요, 우리의 그 노예 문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그때에 같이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찢어버리심으로 우리를 자유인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습니다. 자녀 삼아 주신 것이죠. 그렇게 되므로 더 이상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돈을 주고 값을 치르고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는 죄로부터의 완전한 승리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비록 우리가 여전히 죄를 지을지라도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는 것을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죄를 지을지라도 고난주간 그렇게 수도 없이 다짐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달려가겠노라고 결단한 것들이 때로는 무너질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준 첫 번째 완전한 승리입니다. 다음으로 우리에게 준 완전한 승리는 사망의 권세로부터의 승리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우리가 받은 죄의 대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만들어진 흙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죽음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먹기 위해 땀을 흘리며 수고하다가 마침내 너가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후로 인간은 죽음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졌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불로장생을 꿈꾸고 부활을 꿈꿨지만 모두가 실패했죠. 그런데 이런 죽음을 이긴 사람이 딱 한 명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리아 마르다의 오빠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신 그 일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나사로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틀이나 있다가 가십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나사로가 완전히 죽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도록 기다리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소망이 다 끊어졌을 때 이 사람은 완전히 죽었다라고 인지하게 됐을 그때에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이 나사로가 살아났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기다렸다가 가셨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수님 역시도 사흘 동안 무덤에 계셨다가 살아나셨습니다. 모든 이들이 아, 끝났다, 예수님은 끝났다 라고 생각한 그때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나사로는 다시 죽었지만 예수님은 다시 죽지 않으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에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여전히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 앉으셔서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누리셨던 그 동일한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아까 나눈 죄로부터의 승리가 영의 죽음으로부터의 승리를 의미한다면 우리를 육체의 죽음으로부터도 이기게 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영의 죽음과 육의 죽음, 이 모든 것으로부터 승리케 하시는 완전한 승리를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물론 우리의 육체는 나이가 들면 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지막 날에 모두 부활합니다. 성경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죽은 영혼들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하고, 또 육 절에서 그들에게는 두 번째 죽음이 있을 수 없다 라고 말하며 믿는 자들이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에 대해서 약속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듯이 모든 믿는 자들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나서 죄와 죽음과 슬픔과 아픔이 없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시 죽지 않을 것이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완전한 승리, 그 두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이 두 가지 승리, 죄로부터의 승리와 사망으로부터의 승리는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승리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이야기하고 바라보든지 우리가 얻은 그 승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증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승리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또한 그를 믿는 자들을 영원히 승리하게 하신 반복되는 자의 죄에 삶, 반복되는 삶의 모습에 지쳐하고 좌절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소망을 두며 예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런 소망 없이 죄의 종으로 살다가 죽음을 맞이했던 우리에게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셨으며 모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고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함께 걸어가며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모든 일에 대해서 함께 나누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여전히 죄를 짓고 여전히 낙심하며 여전히 실패하고 열심히 여전히 자책하는 것 역시 우리의 모습입니다. 육체의 한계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타락한 본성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요. 그렇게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더욱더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받은 은혜와 주신 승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백 퍼센트 완벽한 삶을 위해 노력하면 우린 실패하고 좌절하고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런 우리에게 백 퍼센트 완전한 승리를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면 우리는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영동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연약한 모습에서 낙심하거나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완성하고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완전한 승리를 기억하시며 그 은혜와 승리를 붙들고 의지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삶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남은 고난주간, 그리고 고난주간뿐만 아니라 평생의 삶에 가장 완전한 승리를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그 완전한 승리를 붙드시고 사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